경제적 타격을 우려해 봉쇄 조치에 소극적이었던 독일도 결국 부분 봉쇄를 통해 코로나십구 통제에 나섰습니다. 일부 시민들은 이번 조치가 큰 실효성이 없을 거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현지 상황을 김겨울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독일 북부 라이프치히 지역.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지 않고 거리두기도 지키지 않은 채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일 확진자가 일, 이만 명대를 오가며 삼월 이래 가장 많은 수를 기록하자 독일 정부가 지난 이일부터 한 달 동안 부분 봉쇄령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식당에서는 포장 판매만 가능하고 술집, 영화관 등 여가시설의 문을 닫는 고강도 조치가 이뤄졌습니다. 하지만 지난 일 차 유행 때와는 달리 상점과 학교는 문을 열 수 있어 길거리에 사람들이 붐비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이기려면 차라리 식당이고 학교고 다 같이 이 주에서 삼 주 문을 닫고 락다운을 해야지. 이렇게 느슨하게 하니까 많은 젊은이들이 아니면 무증상자들이 또 다니면서 코로나가 더 락다운 전보다 더 퍼진 것 같아요.
특히 독일 내 청소년 확진자 수가 많아지며 등교로 인한 코로나십구 확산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Ja, es gibt ja einen Anstieg an infizierten Zahlen auch für Kinder und Jugendliche. Deswegen ist es ein bisschen konträr, aber gleichzeitig, wenn es
학교 같은 데는 지금 솔직히 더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학교가. 확산하는데 이게 다 진정시키는데 이게 얼마나 그게 효과가 있을지 그게 굉장히 의문점이죠.
독일 정부는 이번 부분 봉쇄로 인해 피해 기업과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약 십삼조 이천오백억 원의 추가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일 차 봉쇄 당시 부양책 규모와 비교하면 미비한 수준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월에 이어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또다시 방역을 강화한 독일. 지난 일 차 확산 때 경제활동 마비로 큰 타격을 입었던 기억이 생생한 시민들은 끝날 줄 모르는 코로나십구 악몽 속에 한숨만 깊어지고 있습니다. 독일 함부르크에서 YTN world 김겨울입니다.